다음은 Fraunhofer Institute for Solar Energy Systems 아이에스씨 연구소의 Ulf Groos께서 Characterizing Automotive PEMFC Membrane Electrode Assemblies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저는 Ulf Groos라고 합니다. 프라운호퍼 태양에너지 시스템 연구소인 아이에스이에서 연료전지 시스템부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제 발표에서는 차량용 펨 연료전지 막전극 접합체, 즉 엠이에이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차량용 연료전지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초청해 주신 주최 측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함께 해주시는 참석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께 발표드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프라운호퍼 연구소의 수소 관련된 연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연료전지 막전극 접합체의 테스트 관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연구소에서 엠이에이 생산 관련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린 다음에 전망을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프라운호퍼 연구소는 수소 기술의 다양한 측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소 관련된 소재부터 시스템, 그리고 안전 관련된 연구까지 전체의 value chain을 커버합니다. 이러한 활동들 중에서 저희 프라운호퍼 태양에너지 연구소인 아이에스이 연구소는 수소 관련된 기술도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은 약 천삼백 명 정도가 되고 대부분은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 그리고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의 예산은 약 일억 유로 정도가 됩니다. 수소 관련된 기술 분야의 비즈니스를 크게 나눠보면은 세 개의 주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지속가능 모빌리티입니다. 두 번째 연구 주제는 합성 연료와 합성 재생가능 화합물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파워 투 엑스 기술인데요. 주로 수전에 관련된 기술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프라운호퍼 아이에스이의 연료전지 시스템 부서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연료전지 관련 연구를 수행해왔습니다. 현재 약 이십 명의 연구자들과 학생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데요. 저희의 연간 예산은 약 삼백만 유로 정도가 됩니다. 프라운호퍼 연구소의 특징이라면 저희가 업계를 대상으로 한 연구 서비스 제공 역할을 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 부서 매출의 약 사십 퍼센트는 직접 산업계 연구 용역으로 수입이 발생합니다. 고객들에게 어떠한 가치를 제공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들이 저희의 연구 결과를 이용해서 고객들의 소재와 부품을 최적화하고 또 연료전지 셀과 스택 디자인과 시스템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며 연료전지 운전 효율을 개선하고 셀 차원에서 그리고 시스템 차원에서 전략을 수립할 때 실험과 과학 연구를 기반으로 그런 결과를 바탕으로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저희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들은 모델을 검증할 수도 있고 또한 저희가 모델링 작업과 관련된 인사이트를 제공해서 고객들을 직접 지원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연료전지 막전극 접합체를 테스트할 수 있을까요? 먼저 엠이에이, 즉 막전극 접합체가 무엇일까요? 연료전지의 한가운데에 membrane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막을 전극으로 코팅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을 촉매제로 코팅된 membrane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 촉매제에 코팅이 된 membrane을 셀 영역에서 절단하게 되면 가스 확산층들이 이 각각의 전극의 윗부분에 위치해 있고 펜 프레임이 있습니다. 이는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고 또한 가스가 새어나가지 않은 가스켓 역할을 합니다. 이 부품을 전체를 합쳐서 막 전극 접합체, 즉 엠이에이라고 부릅니다. 연료전지를 사용을 할 때 엠이에이 내에서 여러 프로세스가 진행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양자가 membrane을 통과해서 촉매층으로 이동해야 하고 촉매층 내에서도 어, 계속 위치를 바꿔야 합니다. 다음으로 전자는 전극 내에서 이동을 하게 되고 특히 전극에서 기체의 확산층을 지나 bipolar plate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체의 확산이 이루어져야만 연료극 쪽에 있는 산소와 공기극 쪽에 있는 수소가 전극에서 혼합이 되어 반응이 시작이 됩니다.
이 반응이 일어난 결과로 물이 생기게 되는데 이 물은 반드시 전극에서 빼야 합니다. 안 그러면 물이 차는 flooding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기체가 통과하지 못하는 membrane이 필요합니다. Membrane을 통과하는 기체의 크로스오버를 최소화해야 하고 또 이 모든 서로 다른 프로세스와 현상들이 연료 전지 내에서 어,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촉매 코팅된 membrane 혹은 막전극 접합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특정하고 또 특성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이 부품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특성을 이해해야 하고 그래야만 연료전지의 운전 전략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프로세스들이 다 정말 굉장히 복잡하고 또 각각의 순서와 또 변수들을 다 살펴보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한편으로는 각 순서마다 사이즈가 달라서 기하학적으로 보았을 때 나노 분자 단위에서부터 미터 단위까지를 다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셀 영역도 보아야 하지만 더 나아가서 time scale 측면도 측정하고 분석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연료 전지에는 전자 이동과 같이 아주 빠르게 발생하는 프로세스도 있는 반면 연료 전지의 성능 저하 프로세스처럼 수년이 걸리는 서서히 일어나는 과정도 있기 때문입니다. 전극 내에서의 다양한 기능과 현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자면 여러분들께 Aglomerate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전지 전극 내에 aglomerate 모델의 경우에는 support particle이 어, 구성이 되는데 주로 탄소 support particle입니다. 어, 특히 high carbon high surface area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carbon support에는 정말 많은 마이크로 및 나노 크기의 구멍들이 있습니다. 특히 플래티넘 기반의 particle일 경우에는 그러합니다. 아, carbon support에서 촉매제 분자는 일반적으로 플래티넘 기반 촉매제 분자가 사용이 되고요. 양자 부분에 이노, ionomer 층이 있고 또 ionomer가 support particle과 촉매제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린 대로 저희 연구소의 핵심 역량은 바로 이 부품, 이 component, 다시 말해 촉매제 코팅 membrane 또는 막전극 접합체를 특성화하는 것입니다. 여기 실험실에서 보이는 것처럼 저희는 퍼포먼스 특성을 분석하고 생애 분석을 하고 또 성능 저하 조사 등을 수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test bench를 사용하는데 최첨단 장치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운전이 되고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제공합니다. 또 이 test bench에서는 다양한 기체를 적용할 수 있고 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오염 관련된 주제에 관심이 있으시면 다양한 오염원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이내믹 습도 조절과 압력 조절을 구현할 수 있고요. 또한 특성화 목적으로 다양한 종류의 전기화학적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첨단 특성 연구의 일부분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해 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아주 품질이 높은 test cell입니다. 저희가 몇 년 전에 이 test cell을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개발한 후에 어떤 독일 기업에 저희가 라이센스를 주었습니다. 혹시 component 차원에서의 고품질 test cell에 관심이 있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 회사에 연결하시, 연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발틱 퓨얼셀이라는 회사입니다. 어, 이쪽에 연락을 하시면 저희가 개발했던 test cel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test cell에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매우 효과적인 액체 냉각이 되기 때문에 첨단 막전극 집합체를 특성화하여 매우 높은 전력 밀도를 가질 수 있도록 한다는 점이고요. 또 두 번째는 이 test cell이 핸들링하기 쉽게 최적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샘플을 교환하는 setup 자체가 아주 쉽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샘플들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의 특성 접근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언급하고 싶은 것은 이 모든 in situ 특성화는 ex situ 분석과 함께 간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소재를 살펴보고 소재의 특성의 변화를 살펴보고 특히 전극 쪽에서의 소재 변화를 살펴보려면 에스이엠을 사용하고 어, 또 element 분석에는 이디엑스를 사용하고 촉매 분석에는 엑스피에스를 사용하고 또한 피프셈과 micro-씨티가 있기 때문에 아주 자세히 다양한 층의 형태와 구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씨엠, 아이씨피엠에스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연료전지에서 생성된 물을 분석하고 또 흥미로운 뭐 여기와 보시는 것 같은 이런 요소들을 자세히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적용하는 in situ 특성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린 대로 저희가 소재와 component를 평가할 때, 특히 막전극 접합체를 평가할 때에는 다양한 파라미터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파라미터를 이용을 해야 정확한 특성화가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물론 어, potential을 봐야 하는 것이고 또한 특정한 전류 밀도를 적용했을 때 얼만큼의 potential이 나오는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는 고주파 저항이 되겠는데요. 이것은 결국 이 방식을 이용을 해서 아주 빠르게 일어나는 프로세스, 즉 전자와 양자 이동과 같은 프로세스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상대적으로 느리게 진행되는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저주파 저항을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전조, 연료 전지의 좀 느린 프로세스로는 기체 확산 프로세스가 있는데 어떻게 기체 확산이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는지 살펴보고 또 전기화학적으로 활성화된 표면 영역의 변화를 분석을 하고 또한 double layer capacity와 crossover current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degradation, 성능 저하 분석을 하는 경우에는 또 다른 테스트 프로토콜을 적용하게 됩니다. 저희는 특히 가속 스트레스 시험에 관심이 많이 있는데요. 다시 말하자면 여러 어, potential cycle을 수차례에 걸쳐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일련의 실험들을 저희가 수행을 했었는데 최대 팔만 번의 사이클을 적용을 했었고 어, 다양한 종류의 AST, 즉 가속 스트레스 테스트를 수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촉매제 support 테스트 프로토콜인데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지정한 프로토콜이고요. 또 두 번째 에이에스티는 촉매제 aging 프로토콜입니다. 또 세 번째는 membrane aging 프로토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각형 potential profile과 사다리꼴 potential profile을 차별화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보겠습니다. 촉매제 aging을 위한 AST 상황이었는데요. 이 오른쪽에 위에 이 프로토콜을 보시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Potential profile을 봤을 때 육 초에 육백 밀리볼트를 적용을 했고 그 다음에 육 초 동안 구백오십 밀리볼트 potential로 진행을 했는데 이 모든 것들은 수소질소 환경에서 수행한 것입니다. 여기 볼 수 있는 것은요. 음, 다양한 종류의 씨씨엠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중에 하나의 씨씨엠은 어, 순수 플래티늄 촉매제로 만든 것이고 두 번째 씨씨엠은 플래티늄 코발트 촉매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는 서로 다른 플래티늄 로딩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촉매 하중에서 평방 센티미터당 영 점 사 밀리그램을 사용한 시나리오와 그리고 영 점 이오 밀리그램의 플래티늄을 적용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양한 파라미터들을 살펴보겠는데요. 이씨에스에이나 전류 밀도나 퓨전 전항이나 어, 그런 morphology를 봤을 때 이 하나의 에이에스티 테스트 프로토콜에서 여러 다른 전극과 씨씨엠의 거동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거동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일단 한편으로는 촉매층의 제조 프로세스나 촉매층의 소재 구성을 조정하는 것이 있겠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운전 전략에서 load potential profile을 조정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종종 사용이 되는 테스트 프로토콜이 바로 촉매 support aging입니다. 여기 장표에 나와 있습니다. 이 경우에 미국의 에너지부 테스트 프로토콜과 일본의 네도에서 사용하는 테스트 프로토콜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것 또한 수소질소 환경에서 진행이 되는데 미국과 일본의 프로토콜의 차이가 하나 있다면 어, 특성화 인터벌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이 표에 보시면은 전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습니다. potential이 칠백 밀리볼트로 했을 때 미국과 일본의 테스트 프로토콜에서 동일한 어, 모습을 보입니다. 놀라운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차이가 딱 하나 있다면 어, 인터벌 차이가 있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aging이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 서로 다른 potential cycle을 적용합니다. 일 볼트와 일 점 오 볼트를 적용해서 이렇게 다르게 했을 때 전류 밀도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들은 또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서로 다른 drive cycle을 적용을 했을 때 과연 어, 소재가 어떻게 다르게 거동하는지 그리고 lifetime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drive cycle이라는 것은 운전 중심의 테스트 프로토콜인데 수소 연료 전지를 실제로 직접 적용을 하는 것이죠. 하- 수소와 대기의 상황에서 적용을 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서로 다른 세 개의 life cycle을 가진 네 개의 엔이에이 소재에 적용을 해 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는 미국 에너지부에서 정의한 drive cycle이고 또 다른 사이클은 아이디 파스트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진행한 유럽 프로젝트에 근거한 것입니다. 세 번째 drive cycle은 연료전지 디엘씨 drive cycle이라고 불리는데 이것도 일종의 뭐 유럽에서 서로 조화를 했던 drive cycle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네 개의 다이어그램에서 각각 보시면 전자화학 활성화 표면 영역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 보면 어, 서로 다른 소재마다 약간씩 거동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drive cycle을 적용을 하는가에 따라서 성능 저하의 거동도 달라집니다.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membrane degradation과 membrane lifetime 관련된 결과입니다. 또 여기에서도 저희가 가속 스트레스 테스트를 적용을 했습니다. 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상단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일본의 니도의 에이에스티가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권장하는 에이에스티와 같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미국과 일본의 연료전지 전문가들이 테스트 프로토콜에 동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흔히 말하는 화학적 aging이 있습니다. 어, 이 회로 전압을 계속 적용하는 그런 화학적인 aging이 있겠고 또 어, 습도 사이클을 적용하는 물리적 aging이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처럼 chemical aging이 기계적 aging보다 더 강하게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사용되는 membrane 소재의 경우에는 특히 화학적 aging이 더 강력합니다. 왼쪽의 그래프를 보시면 네 개의 membrane 유형을 볼 수 있는데 long side chain membrane이 있고 또 short side chain membrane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종류의 membrane들이 있는데 한쪽 버전에서는 화학적인 안정화 처리를 한 membrane이 있고 또 다른 쪽에는 그런 처리를 하지 않은 membrane이 있습니다. Aging 실험에서 보면 약 사백 시간 정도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 실험에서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은 안정화된 membrane은 약 삼백팔십 시간까지는 크게 성능 저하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화 처리를 하지 않은 membrane은 반대로 약 이백오십 시간이 지난 후에 성능 저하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어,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릴 내용은 프라운호퍼 아이에스이의 엠이에이 생산 관련된 내용입니다. 저희 부서에서 저희가 처음에는 잉크 formulation부터 시작을 했는데 value chain 상에서 촉매제 업체들을 위해서 저희가 진행했던 것이 carbon support particle에 platinum을 합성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서에서 이, 캣, 이 촉매 분말을 구매를 하고 이오노머와 용제를 혼합했고요. 그리고 나면 이것을 decal foil에 적용을 해서 decal foil에서 촉매층을 만들고 이것을 decal에서부터 연료전지 membrane 쪽으로 옮기거나 아니면 연료전지 membrane에 직접 촉매제로 코팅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앞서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대로 저희가 그 다음으로는 품질 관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촉매제 코팅된 membrane의 특성화를 합니다. 저희 프라운호퍼 아이에스이에서 사용하는 프로세스의 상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린 대로 잉크 형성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촉매제 분말을 이오노머와 용제와 혼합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확산 단계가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촉매층을 만들게 됩니다. 아이에스이에서는 어, 여러분들께 참고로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가 screen printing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screen printing뿐만 아니라 slot die 코팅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앞으로 좀 더 다양한 코팅 기술을 연구하고 조사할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데, decal coil을 코팅하게 되는데 이 decal 호일에다가 촉매층을 printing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 촉매층이 printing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촉매층을 건조해야 합니다. 다음에 촉매층을 decal foil에서 membrane으로 옮기기 위해서 hot pressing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린 바대로 in situ 특성화 단계를 거칩니다. 저희가 상당히 만족하는 것이 저희의 생산 공정들이 매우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또 특성화 또한 매우 신뢰도가 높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연구 결과, 저희의 실험 결과들이 과학적으로 안정적이고 또 신뢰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표를 보시면 저희는 네 가지 종류의 엠이에이를 생산한다는 것을 표시했는데요. 이 네 가지 종류의 막전극 접합체를 두 가지의 상대 습도 조건 하에서 행동을 어, 특성화하게 됩니다. 어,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이 파란색 라인과 오렌지색 선이 거의 동일하게 어, 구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생산 공정과 특성화가 신뢰할 수 있고 또 반복할 수 있는 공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매우 안정적이고 또 반복할 수 있는 in situ 특성화를 membrane 전극 관련해서 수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적용이 되는 layer는 membrane 자체일 수도 있고 총, 전극과 촉매 혹은 촉매 support에 대한 평가 등이 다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의 소재 연구 그리고 소재 최적화 연구 작업을 지원해 드릴 수 있고 component 최적화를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생산 관련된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양한 생산 공정과 생산 파라미터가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 또 해당 component들의 어, 거동 조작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께서 생산하고자 하는 소재 관련된 연구도 함께 수행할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면 뭐 촉매제이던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membrane이던 ionomer이던 다 가능하고 membrane 전극 접합체 생산도 가능하고 퍼포먼스나 lifetime 분석 등을 in situ로 수행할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후에 상담회 때 자세한 말씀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양한 어, 연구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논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